광물이 필요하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수정탑을 광물이 부족하다.
상대는 프로토스 전사들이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어떻게 파멸하는지 보여주자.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수송선 이동 중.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말해라, 당장.
광물 연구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내 바람대로. 승천의 사내게 의지의 보호를 받겠소. 그것이 그리 될 것이다.
광물이 필요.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나의 의지대로. 내가 가고 싶어 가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어떻게 섬기겠느냐? 물론 내가 필요한 거지. 내 바람대로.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다.
나의 의지대로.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뭐냐? 내 검이 적수를
연구 완료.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만난다. 그리 될 것이다. 날 너. 내 시간, 네 차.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당장. 승천의 사슬에 따라 죽음의 함.
전진합니다.
업그레이드 성공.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연구가 완료됐다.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아, 그래. 내 구조물은 너보단 잘 싸워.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강화될 준비가 됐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완료. 업그레이드 성공.
배신당한 자.
에너지가 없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우주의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의지, 내 시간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내 시간을 낭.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여, 동맹이 전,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투 중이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말해라. 어디로 쫓아보.
에너지가 없다.
테라진이 넘치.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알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알라라크님이 원하시.
에너지가 부족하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에너지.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내 목숨을 군주님. 나의
동맹이 전투 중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업그레이드 성공.
군주님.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군주에게 알라라크님이 원하시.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배신당한 자들의 내 목숨을 군주님께.
동맹이 전투 중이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목숨을 군주님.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배신당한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알라라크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말해라, 당장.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내 목숨 군주님. 말해라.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그리 말해라, 당장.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군주에게
에너지가 부족하다.
내가 필요하겠지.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에너지가 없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내 목숨을 군주님께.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동맹이 전투 중이다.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내 목숨을 군주님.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낭비하지 마라. 아, 그래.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 결정에 동의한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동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안 돼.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동맹이 전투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내 목숨을 군주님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승천을 위하여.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배신당한 자들, 내 목숨을 군주를 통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서두르십시오.
말해라. 나의 의지대로.
광물이 필요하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을
전투 중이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공격해라.
내 바람대로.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에너지가 넘치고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하하, 죽음의 함대의 시간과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시... 알라카 내 시간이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의를 발견해. 내 목숨을 군주님.
동맹이 전투 중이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에너지가 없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